네, 이제 막 녹화 눌렀어. 10번. 좌표 평면 위에 연립부등식. 아, 해볼까? 이거는 이제 여기 이제 영역이라는 단어가 나왔잖아요. 여기 영역. 이 영역이 좀 없어진 적이긴 하거든? 또 한번 그려보자. 좌표 평면에서 연립부등식 이거래, 이거. 2x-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이거는 이제 2x-y가 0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이제 마이너스 y 일로 넘기는 거야. 왜 이렇게 글씨 못 쓰지? 그래서 2x는 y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아직 잘 못해. 아직 연습을 더 해야 돼. 여기다 하면 되겠다. 그러면 y는 2x라는 함수 있잖아. Y는 2x. 그래서 y는 2x를 이렇게 그렸을 때 이게 y가 작거나 같다거든? 그러면 이 그래프 밑에를 말하는 거야. 이 그래프 밑에 여기를 말하는 거야. 여기 전체. 오케이? 여기 전체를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y가 0보다 크다. Y가 0보다 크다. 그 y가 0보다 크다는 거는 이 x축이 y는 0이라는 직선이거든. 그러니까 이 x축보다 위에를 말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해당되고 이것도 해당되는 부분이 여기잖아. 그지? 여기에서 자연수 n에 대하여 직선 x는 n과 영역 s가 만나는 점 중에서 y좌표가 정수인 모든 점들의 x좌표와 y좌표의 합을 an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다가 적당히 x는 n이라는 직선을 이렇게 그어보자. X는 n. 이 직선이 x는 n이야. 그러면 여기에 이 경계는 포함이 안 돼, 여기는. 왜냐면 이게 y가 0보다 크다기 때문에 x축은 포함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얘는 작거나 같다니까 여기는 포함이 돼. 그래서 여기에 x는 n이라는 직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요 영역 안에 있으면서 이 직선하고 만나는 부분, 여기 위에 y좌표가 정수인 모든 점들의 x좌표와 y좌표의 합을 구하라 그랬거든. 그럼 여기 누가 있냐면 n, 1, n, 2, n, 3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가능하단 말이야. 그럼 얘는 n, 2n 이렇게 된다. 그지? 그럼 여기 x좌표는 x좌표끼리 y좌표는 y좌표끼리 다 더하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x좌표의 합, x좌표의 합은 여기 n이 똑같은 n이 2n개가 있어. 그래서 n이 2n개 있으니까 2n제곱이고 y좌표의 합, y좌표의 합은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갈 때 2n이지. 1부터 2n까지. 아, 2k. 이렇게. 1부터 2n까지 다 더하는 거니까. 2k라고, 아, 그러네. 천재인데. 그냥 2n까지 k. 이거. 됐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2분의 2n 곱하기 2n 플러스 이렇게 하지. 그래서 나눠가지고 2n 제곱 플러스 n이라고 해요. 결과적으로 an은 이 둘이 더할 거니까 4n 제곱 플러스 n 이 돼. 됐죠? 끝났어요. A10하고 A5하고 차 구하는 거니까 A10 마이너스 A5는 얼마예요? 10 집어넣으면 410, 410 마이너스 25, 105, 105 빼는 거야. 305 이렇게. 305. 다 풀어야 되니까. 봐봐. 11번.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를 때 정규분포 나왔어. 근데 여기 z니까 이제 표준화 시켜야 돼. 등식 x가 9의 9-2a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과 x가 3a-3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이 똑같대. 이게 이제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 이 녀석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다 이제 정규분포 곡선 이렇게 그려가지고 가운데 평균 m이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9-2a고 여기가 3a-3이니까 얘하고 얘 딱 가운데가 평균 5다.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z로 바꿔서 구해도 돼. 근데 얘는 이렇게 써놓고 나니까 미지수가 a 하나밖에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9 마이너스 2a 플러스 3a 마이너스 3 해서 가운데니까 2로 나누면 5다. 이거지. A 마이너스 6이네. A 마이너스 6은 양변에 2 곱하면 10. 그래서 a는 16이야. 벌써 나왔어요. a는 16.
이거 찾으라네? 그러면 뭐야? P 이거 뭐야? 9-2a 16 대입하면 얼마지? 마이너스 32 더하기 9 마이너스 23 마이너스 마이너스 23보다 크거나 같고 x가 16 대입하면 48에서 3 뺄 거니까 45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구하는 거네. 그지? 그래서 우리는 요게 요 정규분포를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P Z로 바꿔야 되겠죠? Z로 바꿔서 표준 편차가 2분의 X가 마이너스 23, 이게 평균이 5니까 마이너스 5 보다는 크거나 같고 2분의 요게 45, 45 마이너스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어? 마이너스 5보다는 작거나 같다. 근데 이거 너무 큰데? 뭔가 잘못했어, 이거 봐. Z 이만큼밖에 안 나와야 되는데. 그지? 평균 작거나 같은 확률과 크거나 같은 확률 같으니까. 아, 이거 플러스네. 녹화까지 했는데. A는 4, 4, 4, 4, 4. 여기 4 대입하면 1, 그죠? 여기 4 대입하면 3, 4, 12, 9. 여기가 1, 여기가 9. 그렇지. 고쳤어. 그래서 P. 마이너스 4를 2로 나눌 거니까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Z가. 요거는 9에서 5 빼면 4니까 2로 나누면 2다. 그죠? 얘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확률이니까 0부터 2까지 확률 2배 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0부터 2까지 0.477, 0.4772 곱하기 2 해서 0.9 뭐뭐 4 이렇게 나와요. 아이씨, 두 개 해놨네. 9544 나와요. 곱하기 2 하면 정답. 알겠어?